오늘은 사무엘상 이십사 장 팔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으로 우리는 다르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 다윗을 추적하던 사울 왕이 다윗이 엔게디 사막에 숨어 있다는 얘기를 듣고 엔게디 사막까지 추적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엔게디는 여기저기 천연 요새가 많습니다. 자연적인 석회암 굴도 많고 또 거기 여기저기에는 샘도 있어서 거기 숨어 지내기가 괜찮은 곳인데, 그러다 보니 굴이 많고 또 왕인 사울이 좀 우리들 표현으로 좀 그렇지만 잠깐 볼일을 보려고 한 굴에 들어가서 볼일을 봤는데 마침 그 굴이 다윗이 숨어 있었던 굴입니다. 그래서 볼일을 보는 사울이 그 안에 누가 있는지 모른 채 그러고 있으니 다윗에게는 자기를 괴롭히고 추적하고 그리고 끝까지 쫓아다니고 죽이려고 하는 사울 임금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신하들이나 사람들은 왕이여, 이건 하나님이 주신 기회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기회에 사울을 죽입시다. 뿐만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미 오래전부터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다. 즉 민심을 얻었어요. 그리고 이미 오래전에 다윗은 하나님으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아서 차기 왕으로 낙점을 받은 상태입니다. 게다가 사울의 아들인 요나단조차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다음번 임금은 왕자인 내가 아니고 백성들의 민심과 하나님의 뜻이 이미 기울어져서 다윗 네가 다음번 왕이다 라고 하는 인정도 이미 받았습니다. 그런 지금 다윗이 이 기회에 사울을 처치할 수 있고 제거할 수 있다면 모든 정황, 모든 상황은 어떻게 되느냐? 따논 당상으로 다윗이 다음 임금이 되는 데는 그 어떤 문제도 장애물도 없어 보여요. 모든 정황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결단만 하고 행하기만 하면 되는데, 그런데 다윗은 어떻게 하느냐? 절대로 사울을 죽이지 않습니다. 이유는 단 한 가지. 그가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부음을 받은 왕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세운 왕을 인간이 함부로 폐할 수 없어서 다윗은 그런 절호의 기회, 모든 정황상 자기에게 유일한 기회임에도 불구하고 사울을 죽이지 않습니다. 이게 지난번 오월 팔일 날 우리가 그날까지 어, 어, 새벽 예배 했더만요. 그리고 나서 오월 이십팔일인가요?
오월 이십팔일까지 새벽 예배하고 오늘 오랜만에 하는데 지난 오월 이십팔일 날 우리 말씀 나눈 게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다윗이 그 굴에서 나가서 볼일 보고 나온 사울에게 소리를 치면서 멀찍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왕이여, 하나님이 당신을 죽일 수 있는 기회를 내게 주셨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베어든 옷자락을 하나 보여줍니다. 이게 그 증거입니다. 그런데 나는 당신을 죽이지 않습니다. 왜? 당신이 하나님이 세우신 기름 부은 왕이기 때문에. 설령 여전히 당신은 나를 죽이려고 하고 여전히 누군가 하는 말에 의해서 내가 당신을 죽일 거라고 위협하면서 나를 모함하고 있지만 당신은 나를 죽이려고 할지라도 나는 당신을 죽이지 않습니다. 왜 이런 말을 하는 걸까요? 다윗은 감정이 없었어요? 다윗은 욕심이 없었어요? 다윗도 사람이거든요. 더 이상 도망다니고 싶지 않죠. 그 지긋지긋한 도망자의 생활을 끝내고 싶지요. 그런데 다윗이 지금 사울 임금을 향해서 당신은 나를 죽이려고 위협해도 나는 당신을 죽이지 않습니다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나는 당신과 다르기 때문에. 당신은 당신의 욕심과 야망과 당신의 야, 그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 상대가 되는 적들을 죽이고 그 시기심으로, 그 혈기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힘들게 할지 몰라도 나는 내가 가진 욕심과 야망이 아니라 나를 주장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살기 때문에, 그래서 당신은 나를 죽이는 것으로 당신의 마음이 편해질지 모르지만 나는 당신을 살려두어서 내가 고달프고 여전히 도망다녀야 되고 불편한 이 삶을 선택하는 것은 하나님이 내게 그것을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이게 다윗과 사울의 다른 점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된 성도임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성도와 세상 사람들이 다른 점이 바로 그 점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손이 계산해서 자기에게 유익한 대로, 자기의 욕심대로, 자기의 생각대로, 자기의 계산대로, 마치 다윗의 입장이 됐으면 모든 정황상 자기에게 유리한 정황이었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의 논리대로라면 사울을 죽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렇지 않습니다. 왜요? 다윗은 세상 사람들이 가는 길을 선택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의 길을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하나님의 백성의 길을 선택한 성도임에 우리는 세상과 다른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되는데 과연 무엇이 구별됨이냐? 과연 우리가 세상과 다르다면 무엇가 다른 거냐? 세상 사람들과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참아요. 그들은 참지 않을 때 우리는 참습니다. 힘이 없어 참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생각이 없어 참는 게 아니에요. 속이 좋아서 참는 게 아니에요. 여전히 우리도 속이 부글부글 끓어요. 억울해요. 그런데도 참아요. 왜요? 세상 사람들과 우리는 다르기 때문입니다. 무엇이 달라요? 삶의 기준이 달라요. 내게 유익이 있냐, 내가 편하냐, 내 욕심을 이루느냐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느냐 아니냐. 이게 우리의 삶의 기준입니다. 이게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참고, 이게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죄짓지 않고, 이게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선택의 기준에 이 부분이 반드시 들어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성도됨의 길을 선택한 우리들의 이 선택을 외면하시지 않는 분이십니다. 지금은 다윗이 도망자의 신세이지만 오늘 다윗이 얘기한 것처럼 나는 내, 내가 당신을 어, 보복하거나 당신을 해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이 일에 정의롭게 심판하시기를 원하십니다. 다윗이 그런 고백하거든요. 그 고백대로 하나님이 사울을 심판하셨고 그 자리에 다윗을 세우신 것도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러니 내가 죄 지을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이 이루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사느냐? 여전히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우리만의 선택, 우리만의 삶의 기준을 가지고 오늘도 성도다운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크신 은혜 주셔서 오늘 이 아침 성도됨의 길을 가는 것이 때때로 부담되고 어렵고 힘들 때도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길을 선택하는 것은 우리의 삶의 기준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섭리라기, 섭리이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시고 우리가 죄 짓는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시며 우리를 주님의 선하신 손으로 세우시는 것임을 믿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아침 그렇게 성도됨의 길을 가기 위해서 또 한 번 우리를 다스리고 복종시키며 하나님 말씀 앞에 서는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을 주장하여 주시어서 저들의 삶을 하나님이 헤아려 주시옵시고 저들의 아픔을 주님이 어루만져 주시옵시며 주님의 큰 손으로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구하옵기는 우리 든든히서가는교회를 향해 하나님의 한없는 계획과 놀라운 기적을 허락하셔서 이전 건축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일 차 단계를 끝내고 우리가 원하는 보상을 받고 이 부지를 구해야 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이 부지 또한 하나님께서 예비하셨으리라 믿사온즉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이 지역에서 가장 좋은 자리, 하나님의 계획하신 그곳에 주님께서 예비하신, 예비하신 부지를 허락하여 주시어서 우리로 하여금 영광스러운 예배당을 잘 지어 하나님 앞에 봉헌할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 새벽 예배가 다시 시작됨을 감사드리며 헌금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저의 이 작은 헌금과 기도가 우리 제단에, 우리 교회에 작은 씨앗이 되어져서 큰 열매 맺혀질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의 크신 은혜 구하옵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